카이샤 바텀스 애틀랜타 시장이 시 정부 소유의 건물에 있는 화장실을 남녀와 관계없이 사용할 수 있는 성중립 화장실로 전환하도록 했습니다. 애틀란타 국제공항에 있는 화장실도 이번 조치에 해당됩니다. 보도에 김상은 기자입니다.
조 바이든 대통령이 유월을 성소수자의 달로 지정하면서 곳곳에선 성소수자의 권리를 보호하는 정책들이 마련되고 있습니다. 케이샤 바텀스 애틀랜타 시장은 지난 수요일 애틀란타시가 소유하고 있는 백 개 이상의 일 인용 화장실을 성중립 화장실로 전환하겠다는 법안에 서명했습니다. 성중립 화장실은 남성, 여성, 성소수자 관계없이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화장실을 말합니다. 바텀스 시장은 성중립 화장실 전환을 유월 이십팔일까지 완료할 예정이며 비용은 이만 달러 미만일 것이라고 발표했습니다. 전환될 모든 성중립 화장실에는 성 정체성이나 표현에 관계없이 누구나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다는 표지판이 설치될 예정입니다. 말릭 브라운 애틀랜타 엘지비티큐 담당자는 바텀스 시장이 성소수자 공동체의 안전과 존엄성을 우선시했으며 전환될 성중립 화장실로 이전보다 안전하게 화장실을 사용할 수 있게 됐다고 전했습니다. 전환될 화장실은 애틀랜타 시청, 애틀랜타 지방법원, 하츠필드 잭슨 애틀랜타 국제공항 등 공공기관 화장실이 해당될 것으로 보입니다. KTN 뉴스 김상은입니다.